네, 안녕하세요. 충청농원입니다. 오늘은 가시없는 엄나무 청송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예전서부터 저희가 블로그에다가 사진을 찍어서 많이 올려드렸는데 아무래도 동영상이 훨 보기가 좋으니까 오늘은 동영상을 콘텐츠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청송은 지금 현재 그러면 일반 가시없는 엄나무랑 뭐가 틀리냐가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. 가시없는 엄나무도 사실은 품종이 여러 가지가 있고요. 그 중에 청송은 산림청에서 개발한 특허 품종입니다. 저희 충청농원에서 지금 현재 품종 생산을 계속해서 생산자, 지금 엄나무 재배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보급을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, 한 4년째 보급해드린 것 같은데, 나무가 이 접목묘로만 생산이 되다 보니까 이게 생산력이 별로 잘 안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접목도 그렇고 나무 크는 것도 이게 잘 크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보급을 좀 많이 못 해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어쨌든 저희가 청송을 심어서 일반 가시없는 엄나무랑 기존 가시없는 엄나무 중에 품종 청송이랑 어떻게 틀린가를 지금 현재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이게 지금 현재 3년생 된 나무입니다. 3년생. 접목 붙여서 3년이니까 지금 현재 총 4년은 된 거죠, 나무가. 근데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마디게 큽니다. 나무가 잘 안 커요. 요 옆에 보시는 게 지금 현재 가시없는 엄나무, 일반 우리가 이제 흔하게 이제 보급해주는 이제 이름 없는 가시없는 엄나무 품종이죠. 이런 것들은 이렇게 잘 큽니다, 나무가. 그러면 왜 그럼 작은 게 좋느냐, 왜 청송이 왜 그럼 더 좋은 거냐, 이거에 비해서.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한 마디에 눈의 개체수가 많아요. 예를 들어 청송은 요 한 마디 안에 눈이 뭐 3개, 4개가 있어요. 지금 현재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죠. 그러니까 이파리 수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 나무의 한 간격은 짧아도 지금 생산량은 2배 이상이 벌어집니다. 그리고 기존의 가시없는 엄나무는 어떻게 되느냐, 지금 현재 눈이 이렇게 떨어져 있죠. 이렇게 한 마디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이렇게 간격이 멀게 떨어지죠. 나무가 웃자라는 형식의 눈의 마디수가 별로 없는 거죠. 이파리를 딸 때 생산량 자체가 일단 눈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, 눈의 개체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생산량이 얘가 당연히 높은데, 지금 현재 이 가시없는 엄나무는 아직 눈이 안 나와 있는 상태예요. 똑같은 재배 조건인데도 이게 청송이 빠릅니다. 이게 보시면 청송 벌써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인데, 나중에 이파리가 나오면 또 비교를 해드리겠지만 이파리의 잎수도 틀려요. 여기 지금 현재 이 한 마디에 나오는 잎의 개체수가 있거든요. 요 이파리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파리 수가 기존 가시없는 엄나무에 비해서 2배나 틀려요. 2배나.
그래서 생산량으로 진짜 뭐 한 나무의 생산량으로 따지면 사실은 2배 이상 엄청나게 벌어져요. 그러니까 이파리 개체수도 틀리지, 잎의 눈의 개체수도 더 많지, 이게 이제 청송의 특징입니다. 물론 이제 맛까지도 비교를 해야 되는데 사실 맛은 비교하기가 좀 그래요. 일단은 가시없는 엄나무나 일반 두 개를 나란히 놓고 삶아서 데쳐서 이제 먹어보면 거의 비슷해가지고 맛에 대한 평가는 특별하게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약간 더 구수한 맛이 좀 있다고 해야 되나요? 아니면 이파리가 더 많아서 그런 향이 더 느껴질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똑같이 삶아도 데쳐도 얘 청송이 두 배가 더 많으니까 좀 더 향이 더 풍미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요? 뭐 그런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청송을 계속 보급해 드릴 건데 지금 저희 이 밭에도 계속 지금 현재 번식 중에 있어요. 왜냐면 이게 워낙 왜소하게 크다 보니까 눈이 이 접목을 할 접순이 잘 안 나와서 많이 생산을 못 해주고 있는 편이에요. 1년에 보통 저희가 1000개에서 2000개 정도 접목을 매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많은 숫자를 분양을 해드리려고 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청송에 대해서는 지금 더 자세하게 한 번 더 제가 이 기존의 가시없는 엄나무랑 비교를 해서 이 잎의 차이점까지 비교를 해서 다시 한번 또 컨텐츠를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